나솔사계 남자 삼 호가 엘비씨 심리대화 채널 운영자 임철웅 소장에게 경고를 한 적이 있죠. 그 경고에 관한 카톡 내용도 공개가 된 상태. 디씨도 백 퍼센트 못 잡는 건 아니지만 경찰 스스로는 못 잡는 편이라 협조 공문 써서 폼을 많이 들여야 겨우 잡을 수 있다라고 하자 남자 삼 호는 엘비씨 경고 해줄라면 해 라고 글을 썼죠. 이런 와중에 결국 임철웅 소장이 커뮤니티에 입장문을 올렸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사모님, 라이브 중 보여진 카톡으로 인해 혹시라도 오해로 인한 피해를 드리게 될까봐 공지를 남깁니다. 저도 제보로 사모님의 카톡 이미지를 확인. 전후 맥락이 없어 오해할 소지가 있을 것 같다. 제 생각으로는 사모님께서 저희 채널을 걱정하는 의미로 불똥이 튈까 우려해 주신 카톡이라고 판단된다. 최소한 구독자분들은 사모님 등 출연자분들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걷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모로 걱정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자세한 이야기는 추후 라이브에 나눠보도록 하겠다. 이렇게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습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유일하게 엘비씨만 최대한 중립적으로 스탠스 취해주면서 악의적으로 다룬 게 없는데 엘비씨를 공격한다고? 사모 미쳤냐? 엘비씨가 왜 어이없네. 니들 뭐 되세요? 엘비씨는 나쁜 소리 거의 없이 심리 분석하는 곳인데 왜 저래? 사모님도 강약약강임. 엥? 최근에 엘비씨에 와서 삼 호 오만 원 쏘고 갔는데 거기 라방 다 챙겨보는 편인데 욕하는 사람도 없고 채널 주인도 중립 스탠스로 심리주의 위주로 리뷰하는 거라 걸릴 게 없을 텐데 심하네. 엘비씨는 왜 건드리지? 구옥 최대한 쉴드 쳐준 사람 엘비씨밖에 없을 텐데 그래서 가끔 짜증나 정도구만. 그리고 구옥 팬보다 엘비씨 팬이 훨씬 더 많아서 역풍만 불 듯. 이거 보니까 사모는 도와주려는 게 아니야. 그 그 그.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